김정숙 여사의 인도 타지마할 방문을 두고 새로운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어, 앞서 문재인 전 대통령과 민주당에서 영부인 단독 외교다라고 밝혔는데 어, 정작 정부 명단에는 김정숙 여사가 도종환 당시 장관을 수행하는 특별수행원으로 장관 밑에 특별수행원으로 이름이 기재돼 있고 규정돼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영부인의 단독 외교를 장관이 수행한 게 아니라 도종환 장관의 방문 일정을 영부인이 특별수행원으로 끼어들어갔다라는 것이어서 논란입니다. 그 밖에도 아, 이 영부인 등 일행이 기내식 식대비로만 육천만 원이 넘는 예산을 써서 뭘 이렇게 많이 드셨나라는 논란도 더불어서 일고 있습니다. 자, 일단 영부인의 단독 외교, 하지만 명단에는 특별수행원, 이건 어떻게 된 일일까요? 한국인도문화협력대표단 정부 명단에 대표단 단장에는 도종환 장관으로 돼 있습니다. 특별수행원에 김정숙 여사로 돼 있고요. 공식수행원에는 주인도 한국 대사 부부가 돼 있습니다. 정상적으로라면 대표단장의 도종환, 공식수행원, 인도 한국대사 부부만 기재돼 있는 것이 원래의 어, 정상적인 방문 절차, 인도의 요청 내용이다라는 게 여권 설명입니다. 그런데 특별수행원으로 영부인이 그 중간에 어, 끼어 들어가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문재인 정부 출신 관계자는 김정숙 여사의 공식 직함이 없으니 특별수행원으로 표기만 한 것이다 라고도 반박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영부인의 단독, 첫 단독 외교라는 주장과 대표단장의 도종환, 특별수행원의 영부인, <laughs> 요것과는 조금 설명이 다른 상황, 여러분 어떻게 보십니까? 자, 여당 쪽 주장부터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들어보시죠.
인도가 최초로 초청한 것은 김정숙 여사가 아니라 도종환 문체부 장관이었다는 것은 전혀 사실과 다릅니다. 도 장관은 정부 공식 수행원으로 동행한 것입니다.
당시 여당, 그러니까 지금의 야당이죠. 민주당에서는 도종환 장관이 공식 수행원으로 동행했다라고 앞서 주장한 바 있는데 이 설명과 배치되는 내용이라 논란입니다. 청와대에 계셨던 박성규 <laughs> 대변인님, 이게 아다르고 어다른데 특히나 이제 정부의 어떤 규정과 급과 이런 문건은 더욱더 정확하고 정교하잖아요.
음, 네. 그럼요. 음.
그런데 앞서 이제 민주당의 설명은 영부인의 단독 외교였고 장관은 공식 수행원이었다라고 돼 있는데 명단을 까보니 장관이 대표 단장이었고 영부인이 장관을 수행하는 특별수행원으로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이, 이 차이가 어떤 차이입니까?
오, 큰 차이죠. 큰 차이죠. 사실은 <clears throat> 민주당에서 당시 그렇게 설명을 했네요. 공식 직함이 없기 때문에 특별수행원으로 그렇게 타이틀을 달았다. 근데 공식 타이틀을 민주당의 그 논리대로 한다면은 추진 방문 단장으로 달면 되죠. 방문 단장, 대통령 영부인 하고 가면 아무 문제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인도에서 그렇게 초청했다는 거 아니에요. 영부인을 보내달라고 초청했다면 당연히 단장 되는 거고, 그럼 뭐 저 도종환 장관이 그 밑으로 갈 수 있죠. 그 말도 안 되는 논리를 가지고 얘기했고, 또 하나 대변인은 지금 명백하게 거짓말을 한 거잖아요.
예.
예? 저 대변인 뭐 여러 기관의 대변인을 했지만 대변인에게 있어서 <clears throat> 가장 중요한 게 거짓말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대변인이 가장 힘들고 슬플 때가 뭐냐면은 내가 동의하지 못하는 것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설명해야 할 때 대변인 정말 곤혹스럽거든요.
음. 확실히 공식 수행원이 장관이었다라고 했던 저 발언은 사실관계가 다르다.
어, 사실관계가 다르죠. 그리고 사실관계가 다른 것이 엄, 저, 분명하게 저렇게 입증이 된 거잖아요. 그 입증이 된 상황에서 다른 얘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는 <clears throat> 또 거짓말 또 거짓말로 덮어야 되는 거예요. 정부 대표단 단장 도종환이나 김정숙 여사 올라가도 괜찮아요. 인도에서 누구도 뭐라고 하지 않아요.
네.
그리 가는 것이 민주당의 주장대로 하면 정상, 정상한 거죠. 그런데 저기를 지금 얘기되는 게 저런 단순한 표현 문제가 아니라 이 문제의 근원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 이후에 김정숙 여사가 대부분의 문재인 대통령의 외국 순방에 같이 동행을 했고, 동행해서 한 일 자체가 관광지 다니고 그 문화 행사한다고 다른 일정을 가지고 다니면서 불거진 저 문제잖아요.
음. 예.
저것도 그대로 얘기하면은 사 개월 전에 부부 동반으로 인도 공식 초청받아서 갔잖아요. 가가지고 이미 한 거예요. 그 저 남편 따라가서 외교 활동했어요. 근데 그때도 김정숙 여사, 김정숙 여사 뭐 했냐면요. 남편이 공식 업무를 수행할 때 별도로 후마윤이라고 하는 그 이른바 그 무굴 제국의 황제 묘소를 그때 방문했었어요. 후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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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무굴, 무굴 제국의 황제 묘소.
그게 십육 세기의 그 황제 묘소인데 거기도 타지마할하고 비슷한 정원식 묘소라 그래요. 음. 거기도 자연유산으로 등재가 돼 있고, 거기에 가서 감탄하면서 아, 내가 다음에 오면은 타지마할은 꼭 한 번 더 가봐야 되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어.
그것은 공식 기록에 나와 있는 거예요.
사 개월 전에 인도 갔을 때.
예, 예. 이미 남편의 공식 일정 과정 중에 홀로 저 관광지를 가서 그런 얘기를 했었고, 사 개월 뒤에 다시 찾아가서 저런 일을 벌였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는 거고, 또 하나는 이 인도 문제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그동안 문재인 대통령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전체 중에서 마흔여덟 번을 따라 나갔더라고요. 마흔여덟 번을 나갔는데 전임 대통령 영부인들과 비교를 하게 되면은 대부분 이십오, 육 회 안쪽이에요.
네.
김일용 여사 제가 보니까 스물여덟 번 갔고요. 권양숙 여사 스물다섯 번 남편을 따라갔고, 이희호 여사 스물네 번을 따라갔어요. 그리고 그분들 가셔서 공식적으로 영부인이 초청받아가지고 가는 행사, 아니면 우리 교민들이 많이 있는 행사, 아니면 어린이들과 관련된 행사들이 있는데 그런데 가가지고 별도의 활동을 그야말로 외교 활동을 한 거예요.
음.
그분들이 뭐 관광지를 가서 일방적으로 보고 이런 것들 거의 없었습니다. 전혀 없지는 않았죠. 당연히 있었지만은 그것이 주된 것은 아니었는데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다 알다시피 이천십팔 년도 노르웨이 베르겐 가가지고 거기서 이른바 베르겐이라고 하는 데가 그리그라고 하는 음악인의 그 저 생가가 있는 지역 바로 옆에거든요. 그 그리그 음악회 하는데 거기 참관한 것도 일정이 없었던 일이었고요. 공식 일정에, 예, 어, 예, 그 처음에는 양어장 방문하고 무슨 뭐 양식장 방문하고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간 거예요.
노르웨이 때도.
그런데 우리 국민들이 웬만한 분 아시죠? 김정숙 여사가 음악을 전공하신 분입니다. 성악 전공에서 그런 분들께 그리그라고 하는 사람은 꼭 한번 가서 확인하고 싶은 지역이죠.
네.
또 하나 잊혀진 게 하나 있죠. 뭐냐면은 아르헨티나에서 정상회의, 지투엔의 정상회의 열릴 때, 예, 저, 그 전, 이천십팔 년 그때 체코에 머무른 거예요.
이번에 아르헨티나.
기착을 한 거예요. 어, 아르헨티나 그냥 가기 어려워서 중간에 기착을 했다고 하는데 체코에는 당시에 대통령도 바깥에 나가 있었고, 그리고 저 기자들이 아니 체코에 왜 가신 거예요? 물었더니 우리 원전 외교를 한다고 갔, 갔다고 그때 설명을 했었죠. 근데 원전은 이미 체코는 러시아 거 들어오는 거로 결정이 돼 있었고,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당시 남아있던 체코 수상을 잠시 호텔에서 면담한 이후에 두 분이 손잡고 프라하 성을 관광했다고 하는 것이 기록으로 다 남아있어요.
예. 프라하는 신혼여행 때 많이 가는 데인데.
예, 많은 사람들이 꼭 가고 싶어하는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그런 모든 과정들이 다 겹쳐서 피라미드, 킬링, 저, 저, 앙코르와트, 또 이런 뭐 저 이번에 타지마할 이런 것들, 김정숙 여사가 그런 것들을 전부 중심으로 가는 활동을 벌였기 때문에 이번 문제도 더 불거진 것이고,
네. 일종의 각 전 세계의 어떤 관광 시그니처들을 김정숙 여사가 하나하나씩 간 거 아니냐.
예, 그렇게 그 선상에서 지금 이번에 보는 거기 때문에 문제가 되겠죠. 넉 달 만에 굳이 대통령 영부인이 가서 그것도 일정이 없었던 마지막 날 비행기를 사백 킬로미터를 띄워서 그것 때문에 예산이 이천만 원은 더 들어간 상황에서 그 문제를 제기하지 않을 수 없죠. 그걸 뒤에 저 덮으려고 하다 보니까 저렇게 거짓말도 나오고 엉터리 얘기도 나오고 하는 거죠.
예. 자, 이번에는 반박도 좀 들어보겠습니다. 박성민 최고. 그 민주당에서 설명했던 장관이 영부인을 수행한 것이었다, 공식 수행원이었다라는 발언과 저 명단, 영부인이 특별 수행원으로 장관 밑에 있는 것이 사실과 다른 것 아니냐. 이게 지금 여당 의혹 제기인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게 용어에 집착하는 문제는 좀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일단 영부인 같은 경우에는 정부 임명직이 아니잖아요. 뭐 장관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의 이 재가를 받아서 임명을 하는 거고, 뭐 대사 같은 경우에도 임명직이고, 근데 영부인은 임명직이 아니죠. 대통령의 배우자라는, 그러나 외교적으로는 또 지위를 갖는 특수한 그 직책, 직종이기 때문에 직종이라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상당히 좀 경계선에 있는 거죠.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이 당연히 이 장관은 공식 직함을 가지고 있고 이 인도 행사 자체가 한 인도 문화 협력이었기 때문에, 왜냐하면 그 허왕후 같은 경우에 가야 김수로왕의 왕비라고 전해지는 분이고 그분의 기념공원을 조성하는 한인도 관계에 굉장히 좀 중요한 외교 행사였기 때문에 이제 가는 것이 맞다라는 여러 가지 판단을 한 것이고 그 과정 중에서 당연히 좀 공식적으로는 문체부 장관이 뭔가 대표적인 이 직함을 맡게 된 것이죠. 근데 영부인이 그렇다고 특별수행원으로 뭐 갔다라고 해서 영부인이 아니냐? 아니죠. 영부인이 맞죠. 그러니까 총리께서 만나주셨겠죠. 그냥 정말 뭐 아무런 존재감 없는 인사가 특별, 특별 수행원 자격을 달고 대통령 전용기를 타고 외국에 갔다는 문제가 되겠지만 외교적으로 지위를 인정받고 공식적으로 외교사회에서 대, 대한민국 대통령의 영부인이다라고 알고 있는 상황에서 저 직함을 붙여서 간 게 저는 뭐 특별 수행원이든 보통 수행원이든 그게 문제될 일은 아니다. 그리고 계속 뭐 타지마할 간 것을 문제를 삼으시는데 이게 단순히 뭐 어디 놀이공원 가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지역에, 그러니까 한 나라에 정말 좀 문화가 있고 그리고 좀 대표적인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곳들을 외교적인 그 일정 가운데서 방문하는 게 아주 이례적인 일은 아니죠. 사실 그렇게 치면 뭐 어디 나라를 가든지 그 나라에서 국빈이 왔을 때 데려가고 싶은 장소가 있는 것이고 요청할 수 있는 장소도 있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 사안 자체를 마치 뭐 외유성 출장인 것처럼 키우고 뭐 특별수행원이지 않냐, 그러니까 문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렇다면 인도에 가서 김정숙 여사가 인도 총리를 만난 것은 어떻게 설명할 것이냐, 저는 그 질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